안녕하십니까, 펑씨TV의 펑씨입니다. 저것 때 풍씨, 여기 때 펑씨. 자, 오늘 오전에 서든어택 업데이트가 있었죠? 우리 귀염둥이 넥슨이 하도 특별하다 특별하다 난리구시를 쳐사길래 제가 얼마나 특별한지 보고 왔다가 바로 육두문자 쳐내뱉고 게임 껐습니다. 영자한테 한마디만 씨부리고 갈게요. 유하! 네, 말씀드렸다시피 랭크전 2022년 칭찬합니다 라는 특별 시즌이 시작되었습니다. 시작은 6월 16일 오늘부터 6월 23일 다음 주까지 일주일간 특별 시즌이 진행되고요. 이번 일주일은 솔랭, 파랭 둘 다 가능하지만은 5대5 랭크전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No more 3대3. 늘 그랬듯 특별 시즌 랭크는 정식 시즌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랭크전 맵은 삼보, 프방, 드곤, 크포, 시티캣, 올타 그리고 팰레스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새로 시험삼아 도입되는 시스템 하나는 바로 칭찬하시다 라고 합니다. 여기서 랭크전 종료 후 결과화면에서 이제 함께 플레이한 팀원 한 명에게 총 3가지 칭찬 항목 중 한 가지를 선택하여 칭찬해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제 의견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도대체 뭐가 특별하다는 걸까요, 넥슨은? 예전처럼 특별 시즌이 뭐 팀 데스매치나 뭐 에이스 모드나 뭐 오로지 3대3 랭크전이나 이런 스페셜 특별한 게 아니라 맵도 그대로해, RP도 그대로해, 5대5 랭크전도 그대로해, 뭐 경험치도 그대로해, 중국산 돈선도 그대로. 네네, 알아요. 그 칭찬 카드 그 한 개 도입된 거. 근데 잘 생각해봅시다. 소비자의 즐김을 위해 넥슨이 노력한 걸로 보여요? 핵이나 뭐 튕김 현상이나 아니면 뭐 그 투명인간 렉 그런 거 안 고치고 봐봐. 옆 동네 오버워치, 리그 오브 레전드 아니면 그거 내 처음 듣는 스팀 게임 그 팔라딘스, 얘네들 다 벌써 그 조상시대 세종대왕 시절부터 칭찬카드 하나씩은 들고 있었어. 그거 그대로 뺏겼잖아. 노력이 하나도 안 보인다니까? 근데 이게 특별해? 노력을 안 해서 새 아이디어가 없으니까 칭찬카드 정식 시즌에 도입해도 될 것을 특별 시즌에 아이 특별해 하고 여기 갖다 붙인 거잖아. 넥슨 봐봐. 새 아이디어 없이 어몽어스 그대로 뺏겨서 스파이 모드, 롤 그대로 뺏겨서 랭크전, 배그 그대로 뺏겨서 생존 모드 플러스 방패, 중국인 다 돼간.
여기서 이제 또 칭찬 점수가 많이 모이면 형들 상세 정보에 칭찬 점수가 기록이 돼. 근데 내 생각에는 이거 진짜 쓸모없어. 뭐 이 칭찬 점수가 니 밥 먹여주나 뭐 RP를 주나 SP를 주나 적어도 뭐 포인트를 주나 아무것도 아니잖아. 생각을 해봐. 임준영 선수가 슝맨한테 야, 나 너보다 칭찬 점수 30이나 높다 하겠나? 안 하지. 제가 생각한 아이디어 그냥 대충 하나 생각한 거는 칭찬 점수 말고 이 빈 슬롯에 all kill 횟수를 넣는 거야. 그래서 한 시즌에 자기가 all kill을 몇 번 했는지 숫자로 기록이 남으면 얼마나 뿌듯하겠노. 의미 있고. 형들 생각 어때요? 댓글 기기. 이게 아니더라도 대기업이면 대기업답게 신박하게 한 단계만 더 생각하면 되는데 넥슨이 중소기업 마냥 한 걸음 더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오전 미팅 때 30분 동안 생각한 것을 그냥 한 달 만에 코딩으로 쳐 올린 거야. 내 개인적인 판단인데 서든이나 다른 고인물 넥슨 게임에 대충 했던 이유가 내 생각에는 카트며 뭐 서든이며 뭐 메플에서 끌어들인 돈을 다 여기 새 게임에 쳐부은 것 같아. 이 게임은 스팀까지 등록돼 있잖아. 하지만 썩은 물 게임들은 너무 대충이야. 봐봐, 여기 벌써 오류 뜨잖아. 당일날. 여기는 제일 밑에 샵발 땡땡 유저를 클릭하는데 여기 굴만땡 유저가 뜬다. 다시 여기 이모티콘으로 시작하는 유저를 클릭하면 마이땡땡 유저가 뜬다. 참고로 다르게 이름 뜬 사람은 같은 줄에 있는 적팀이야. <laughs> 봐봐, 뭐 프로그래밍이니까 어렵지. 근데 대기업이면 이러면 안 되지. 진짜 너무 대충이야. 그리고 이게 뭐가 도대체 특별한 건데. 자, 구독자 형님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여기까지 시부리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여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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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봐라. 자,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들어간다. 다 들어간다. 자, 이래 내려가다 보면은 여기 sentence 집중. 자, sentence 한번 읽어보자. 칭찬한 항목을 선택하는 즉시 칭찬이 완료되고 본인인 칭찬한 <laughs> 본인인 넥스나 본인인.